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제가 목이 잠겨갖고 <clears throat> 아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스케줄 때문에 컨디션이 좀 안 좋으신데 영상이 끊기면 안 돼서 촬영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오늘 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소띠분들 운세를 저희가 한번 신점 영점으로 알아볼 건데요. 나이별로 좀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소띠분들을 보면서 좀 주변에서 보면서 느낀 게 전반적으로 좀 건강이 안 좋으시고 좀 아프거나 수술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많아요.
네.
제 주변에서 보면.
네.
그리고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유명한 어떤 소띠분 한 분은 지금 그 이름만 대면 아는 소띠분 한 분은 관재에 엮여서 지금 어 구치소 어, 에 가 계시죠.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진작에도 말씀드렸지만 소띠가 뱀띠하고는 좋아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났을 때.
네.
그런데 이 삼합이 드는 해에는 금전이나 문서운은 좋을 수 있지만 건강이나 어떤 관재수나 마음앓이 하는 이런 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걸 미리 말씀드리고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 각 연령별 소띠분들의 전반적 운세예요.
네.
음, 이번 시간에도 전 시간에 이어갖고 이제 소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뱀의 하반기에 전반적 운세에 관해서 말씀드릴 건데, 같은 띠 같은 어떤 출생 연도의 사람이라 하더라도 태어난 달하고 태어난 날과 태어난 시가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그 한 해에 어떤 운세가 동일할 수는 없어요.
네. 네.
그거를 이제 발, 말씀을 드리고, 어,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각 연령대별 소띠분들의 을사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의 평균적 보편적 운세라는 겁니다. 어, 먼저 나이가 좀 젊은 분들인데 아홉 세에 해당이 되죠. 천구백구십칠 년 정축생 소띠예요. 아홉 수이긴 하지만 요 소띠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의 운세는 전반적으로 좀 좋은 편이에요.
네.
시험운하고 취직운, 문서운, 금전운, 애정운이 모두 좋고요. 평생의 배필을 만나 결혼도 가능한 운세입니다.
네.
그리고 다만 아홉 수의 영향으로 약간의 사고수는 보여요. 뭐 교통사고나 안전사고 같은 거 그런 거는 이제 보이고, 건강관리에는 이제 많은 신경을 써야 할 겁니다.
음. 네.
젊은 연령임에도 불구하고요. 그리고 공무원 시험, 뭐 자격시험, 취직시험 등에 있어갖고 연이어서 낙방을 하셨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띠들 중에서 요런 분들은 어, 피땀 흘리는 노력을 한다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어, 알찬 합격의 결실을 어, 거둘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생 소띠예요. 마흔한 살이 되죠, 올해. 요띠 같은 경우 어, 지난 이천이십사 년에 여러 소띠들 중에서 비교적 운세가 좋았었어요.
네.
뭐 금전운, 재물운도 상승해서 좋았었고 승진운이나 결혼운, 연애운도 좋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도 대체로 운세는 좋아요. 하반기도 운세가 어, 나쁘진 않습니다.
네.
다만 연인 간 부부간의 이별수하고 이혼수가 살짝 비쳐요.
음.
그리고 타인하고 시비수, 관재구설수가 좀 있기 때문에 이런 면은 조심하셔야 되고, 나이가 비교적 젊은 분임에도 불구하고 위장하고 대장, 소장계통의 질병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예, 그리고 본인 이외의 어떤 부모님, 형제, 자매의 질병과 사고 등의 일로 이제 마음고생하는 것이 예상이 돼요. 어, 그리고 음력 유월과 팔월, 구월에는 사고수가 좀 보이기 때문에 교, 교통사고 등 각종의 사고에 각별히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여성의 경우는 자궁질환, 유방질환 같은 산부인과 질환의 위험이 좀 보여요.
네.
그러니까 정기 정밀 검진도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래요.
좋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천구백칠십삼 년 계축생 소띠예요.
네.
오십삼 세가 되시는데, 요 계축생 소띠분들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그 마흔아홉이던 그 해에 아홉 수로 인해 갖고 굉장히 자살하고 싶을 만큼, 죽고 싶을 만큼 힘들었었어요.
네. 음.
그리고 삼재가 지난 후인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도 운세가 좋지 않아 가지고 너무 힘들었을 겁니다.
음.
그런데 이제 지난 이천이십사 년에는 건강운은 안 좋았으나 재물운하고 이제 다른 어떤 운때는 좀 열렸어요. 그때부터. 어, 문서운도 좋았고 새로운 기회도 들어왔고 귀인도 들어왔었죠.
네. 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재물운, 문서운, 금전운 등 어떤 운세는 전반적으로 좋은 편이에요. 다만 근 한 삼, 사 년 동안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누적된 스트레스하고 피로 등으로 인해 갖고 몸이 안 좋아진 거예요. 건강이.
네.
그래서 몸에 이상이 발견되고 이제 병원에 가서 오래 누워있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하고, 금전과 문서가 수반되는 행위로 인한 어떤 관재수가 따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그동안에 누적된 부부간의 갈등이 뭐 경제적으로 안 좋고 그랬을 때 갈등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 임계점, 다시 말해 한계점을 넘어갖고 곪아 터지는 형국이에요. 특히 하반기가 그게 심합니다.
네.
그래서 이혼수가 강하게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마음을 많이 릴렉, 릴렉스 하시고 대화와 타협으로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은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생 소띠예요. 올해 육십오 세가 되시는데, 요 소띠분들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에 뭐 자녀들로 인해 갖고 경사가 있었던 분들도 많았고요.
네.
부부간의 갈등으로 이혼을 하시거나 별거 졸혼을 하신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음.
하반기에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도 금전운, 문서운 등 운세는 전반적으로 무난하고 좋아요.
네.
애정운도 상승 국면에 접어들어서 돌신 같은 경우는 새로운 인생의 반려자를 만나실 운도 들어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도 있어요.
음. 네.
상가집에 다녀온 후에요.
네.
그 돌아가신 망자하고 똑같은 질병에 걸려갖고 어떤 저 뭡니까 이렇게 시름시름 어, 알, 앓다가 돌아가시거나 어떤 갑작스러운 사고사를 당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소띠분들은 상가집 출입을 삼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험하니까.
예, 특히 하반기가 그 운세가 좀 강해요.
그렇죠.
그리고 형제 자매의 사망으로 상복을 입으실 운세도 강하기 때문에 이때에도 상문 부정이 끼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럴 때 각별히 조심해 주시기 바래요.
네.
그리고 음력 칠월하고 팔월, 구월에는요, 타인하고 어떤 좀 시비, 분쟁으로 인해 갖고 관재수가 보여요.
네.
그리고 올 한 해 동안 어, 상반기, 하반기를 통틀어 갖고 심근경색 등 심장 질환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평소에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뒤통수를 당할, 뒤통수 맞는 배신을 당할 어, 그 위험이 크기 때문에 사람을 너무 믿지 마십시오.
네.
그리고 그 이외의 운세는 무난한 편입니다.
네.
그리고 음력 팔월하고 음력 십이월에는 사고수가 살짝 보이니까 좀 조심하시기 바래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번에는 가장 연세가 있으신 천구백사십구 년 기축생 소띠예요.
네.
칠십칠 세가 되시는데 요분들은 뭐 연세가 고령이다 보니까 무엇보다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하셔야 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음력 십일월과 십이월에 호흡기 관련 질병하고요.
네.
뇌혈관계통의 질병, 요건 뭐냐 하면 어, 중풍 같은 걸 얘기합니다.
네.
어떤 그런 거를 각별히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인생의 마지막 성주운이 들어오는 운세예요. 어, 그러니까 그동안 팔리지 않아 갖고 뭐 속썩이든 부동산이나 건물이나 이런 게 있다면 조금 욕심만 구분능선, 팔분능선으로 내려놓으신다면 어, 어떤 매매도 어, 이루어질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금전거래 시 혼자서 결정하시기보다는 독단적으로 하지 마시고 자손들의 어떤 도움을, 의견을 청취하셔갖고 하시는 것이 손재수를 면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요, 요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오래전에 어, 빌려주고 아, 내 생전에 돈은 못 받는가 보다 하고 잊고 지냈던 어떤 그, 그런 금매, 금전이 있는 분이라면 뜻밖의 그 금전을 차용해 간 사람이 뭐 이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이라도 들고 와갖고 변제를 해갖고 잊고 있던 돈이 들어오면 횡재했다고 생각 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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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뜻밖의 횡재 아닌 횡재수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하반기 특히 겨울로 갈수록 약간의 그 관재구설수가 좀 치고 들어오니까 좀 그 점 조심하시고요.
네.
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의 하반기에 지금 뭐 시국은 다 어수선하고 경제 엉망이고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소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